형님, 제가 그 복싱으로 다시 복귀를 하려고 하거든요. 정신 좀 차리라고 저 로우킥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돼요?
진심이야?
예, 예.
현만아, 정신 차려.
현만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쩐 일로 오셨는지?
여기에 오늘 뭐 큰 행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또 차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마동석 님의 범죄도시4 이 영화에 이제 VIP로 저를 이제 초대했어요. 저를 빨리 찾을 것 같으니까 빨리 가볼게요. 왔어요.
아, 왔어.
예. 자, 조진형 형님이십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저보다는 약하지만 좀 싸움도 좀 하고 뭐 힘도 좀 세고.
싸움 못해. 싸움 가르쳐다.
아, 예. <laughs> 형님 뭐 요즘에 활동 많이 하시던데 뭐 앞으로 계획 같은 거.
올해 지금 이제 4월 달에 이제 돈줄 맞짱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거 시즌 2 이제 들어가게 해서 이제 지금 촬영하고 있어.
그쪽으로요? 와, 형님.
처음으로 먹방을 이제 하네. 먹방 하다 보니까 진짜 먹방 방송을 됐어. 아, 그러고 근데 부산에 그거 한번 먹으러 가도 돼?
아, 그럼요, 그럼요.
광안리에 있지?
예, 광안리.
가면 네, 그 먹방 한번 찍으러 갈게, 네. 하고.
형님, 제가 <clears throat> 복싱을 다시 좀 시작해갖고 도전하려고 하거든요, 형님.
잘하던데 원래 잘하잖아.
근데 이제 복싱은 전문적으로 한 적은 없는데요. 좀 마인드 컨트롤 좀 잘해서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아갖고 형님 로우킥 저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돼?
근데 내가 지금 허리가 좀 아픈데, 허리가 아파서 침을 맞고 왔거든?
정신 차리라고. 어디요? 네.
이 동생이 좀 차도 될까? 다리 한번. <laughs> 동생이 한번 차도 될까?
아니 이거 보통
아니, 이 동 피지컬 2 나왔어.
맞네, 맞네.
처음으로 나왔어.
예. 맞아요, 맞아요.
동현이 형님. 근데 말할래? <laughs> 아, 진짜로 진짜 때리면 안 돼.
혹시 저기 아 근데 이거 진짜로 안전 때문에 저 운동 해야 되거든요.
적당히.
격투기 좀 해본 적 있어요?
내가 교대 했어.
아, 했어요?
옛날에 했습니다.
헤비급이라서 제가 헤비급 로우킥 많이 맞아봐서 아는데 이거 아니 그 잠깐만 좀 세게 한번.
여기서 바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 아니, 정신 차리라고.
아니야, 진짜 어느 정도로 때려야 돼, 진짜로.
네. 아니 집에 가면 안 되잖아. 이거 쓰러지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쓰러지진 않겠죠 뭐 그래도. 자, 그러니까 일단 지금 진영 형님은 허리가 안 좋으셔갖고 예, 뭐 지금 무리 없이 로우킥 한 대 맞겠습니다.
나 지금 허리가 아파서 대신
안녕하세요. 예. 지금 얘기하는 과정에 광산 형님 오셨습니다. 최근에 복싱 시합 나가서 그 KO로 이기셨죠. KO로.
기세가 지금
아, 옛날에 현만 씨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맞아도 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겼습니다.
그 광산 형이 막 스파링을 했었거든요. 펀치가 진짜 세세요. 저도 맞으면서 막 이렇게 휘청휘청 하더라고요.
왜 그래?
한번 저희 스파링 한번 날씨 한번 잡을까요?
이게 많이 좋아지셨네. 예. 날짜 한번 잡아보지.
오. 지금 다시 복싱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교류의 장을 좀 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좋죠.
예.
형님한테도 로킥을 맞고
아, 예. 권원일 선수 왔다. 권원일 선수.
다 맞아야 되겠네.
<coughs> 잠깐만. 예.
아니, 그 마른 사람한테 맞으려고.
아, 네. 권원일 선수 왔습니다. 원FC 요즘 활동 엄청 하시고 지금 리벤지 한번 하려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벤지?
아, 해야죠, 해야죠. 걔 뒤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깁니다.
아, 제가 이겨야죠.
예, 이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상승세가.
아,
앞으로 시합 정말 잘 보내시고 권 선수 뭐 딱 말씀드리면 제가 로우킥 한 대씩 맞아야 되거든요.
네. 제가요?
제가요.
아, 예.
아, 제가 맞아야지.
아, 예, 예.
다시 이제 은퇴를 했었다가 복싱에 다시 도전하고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로우 킥을 맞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려고.
아, 예.
네. 요즘 뭐 격투기에서 정말 그 뭐 제가 봤을 때 제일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요즘에 로우킥 한 대씩 때려주십시오.
살살요? 세게 때려, 세게 때려. 예, 알겠습니다.
네. 오. 오, 아니 살살한 거예요?
적당히 한 50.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선수들이 때리는 그 체중 실어서 차는 로우킥으로 때리셔갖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오, 오늘 로우킥은 더 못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생각보다 파워가 큰일 났네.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로우킥 정신 차렸고요. 앞으로 제 권현 선수 원FC 시합 많이 시청해 주고요. 저도 많이 보고 응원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팬입니다, 팬 개인적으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큰일 났네. 예, 50%. 자, 정신 차리고 복싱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명현만 선수 정신 차리십시오.
잘하시네. 이게 발차기. 오, 잠깐만.
살살은
괜찮아. 아니요. 진짜 안 괜찮은데 이거 진짜 센데.
우시는 거 아니죠?
아니, 깜짝 놀랐어요. 나 저기 차가 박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잠깐만, 이거 못하겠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이 지금 바짝 들어갖고 자동차 타이어로 좀 지나간 것 같아요. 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신 차리겠습니다.
진짜 팬입니다.
예, 예.
제가 잘 보고 나중에 또.
예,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제가 맡겠습니다.
아, 예, 예.
한번 안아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때리면 안 돼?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뵈면 말 편하게.
예, 또 봬요. 예. 참, 와, 근데 진짜 아프다. 와, 복싱 거의 뭐 레전드죠, 레전드. 김형규 선수 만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미국 얼마 전 갔다 왔는데 복싱 다시 내가 도전했거든, 복싱.
네. 예.
아직은 좀 미국에서 갔다 와서 지금 방향을 못 잡은 상태인데 뭐랄까 좀 정신을 차려야 돼.
네. 예.
형규랑 나중에 날 잡아서 스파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예, 언제든지. 예. 저희 빅펀치 복싱 클럽으로 오시면 돼요.
빅펀치.
예.
나를 한번 잡아갖고 제가 또 배우고.
예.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형규 근데 키가 몇이야?
저 188입니다.
약점이 뭐지? 예, 약점.
잘 없습니다. 예.
약 잘 없고.
예, 예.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얘기할게. 예. 일단 질러놨어요. 김형규 선수 뭐 아무리 잘해도 뭐 나도 헤비급인데 할만하지 뭐. 예. 자, 이장군 씨 뵀습니다.
그냥 카바디 전 네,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고, 네.
이장군 선수하고 예전에 또 촬영도 좀 했었는데.
네, 맞아요. 사목격투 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때 제가 맨 처음에 탈락해갖고.
네.
잡아! 정면으로 와.
붙으면 나가는구나.
명현만님 퇴장. 명현만님 퇴장.
1대1로 했으면은 형만 형께서 이겼을 텐데 그때 이제 너무 견제 상대여가지고 다 같이 이제 해가지고.
예. 근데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어요. 그 피지컬 100을 얘기 안 할 수 없거든요.
아, 피지컬 100.
거기서 저는 딱 그 이장군 씨하고 그리고 아모띠.
아모띠. 네.
그 두 분이, 야, 난 두 사람이 이거 경쟁, 이거 우승이다. 둘 중에 하나 우승이다 했는데 거기서 떨어져 버렸어.
아, 줄이 걸려가지고 그게 경기하기 전에 이 줄만 제대로 놔두면 1등을 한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거,
근데 막상 시작을 하니까 옆에 경쟁 상대들이 너무 세가지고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예. 아, 피지컬 100에서 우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았던 분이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그러면은 뭐 또 다른 방송 활동 어떻게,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일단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네, 뭐든 열심히 해야죠, 일단.
아, 제가 그 복싱을 다시 좀 도전하는 식으로 좀 시작했거든요.
네. 네.
정신 좀 차리려고 로우킥 한 대씩 맞고 있거든요. 로우킥 저 한 대만 때려주세요.
아,
현만이 형 정신 차려고 하면 때려주세요.
그 선수로 복귀하시는 거예요?
복싱 선수로 일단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간장게장 너무 잘 애용해서 먹고 있고요. 선수 복싱으로 다시 복귀하신다 하셨는데 형만이 형 정신 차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잠깐만. 알겠습니다. 예. 잠깐. 아우. 야, 근데 약간 지금 약간 움찔했어요, 움찔. 예.
이렇게 로우킥 허벅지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못 걸으실까봐.
예. 예. 아, 왜냐면 또 다치면 안 되니까. 예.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격투기 했어도 엄청 잘했을 뿐이고.
아, 사실 격투기에 도전해보고 싶은데 맞는 게 무서워가지고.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로우킥 너무 세게 찼어. 아, 예, 아, 예, 장난을.
세게 쳤어요?
로우킥을 저렇게 세게 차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형인데 방송 좀 알아야지. 그렇게 너무 세게 했다. 장군이한테도 맞고, 근데 형님한테는 맞으면 안 <laughs> 앵강 형님 그 게장집에서 게장 드시고 가서 또 처음 뵙네 또. 예, 예, 그 게장 맛이 괜찮았어요?
그러네. 너무 맛있었는데 왜 다시 초대 안 했어?
아, 예. 형님 언제든 오시면은 그냥 뭐 무한리필입니다.
아,
무한리필. 동현이 형하고 그거 스파링 하셨던데, 예.
아, 야, 아, 그냥 우리 둘 다 좀 가볍게 했지.
그 파워 솔직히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좀 가볍게. 그냥 우리 훈련하는 스파링 정도로.
그 약간 야, 뭐 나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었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오랜만에.
형님 제가 그 복싱으로 다시 복귀를 하려고 하거든요.
킥복싱 말고.
예, 예. 미국 가서 훈련도 하고 그랬어요.
아, 그거 봤어. Street Beefs.
예, 예, 예.
<laughs> 상대 너무 미안하지 않아?
예. 그래서 그냥 빨리 끝냈어요, 사실. 빨리.
아, 그래.
예, 예. 정신 좀 차리라고 저 로우킥 한 대만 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진심이야?
예, 예.
진짜? 얼마나? 현만아 정신 차리라?
오, 자, 아우.
오케이.
자, 앵강 형님한테 로우킥 한 대 맞겠습니다. 예.
현만아 정신 차려.
아, 이거 50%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아?
아, 잠깐만. 어우.
너무 셌어?
근데 이게 체중, 아, 근데 엄청 아픈데?
세게 세게 안 했는데? 아, 그래?
예, 약간 시합하는 느낌이면 지금 땀이
아이, <laughs> 괜찮아? 너무 세게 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정신 확 들어왔습니다. 예. 감사하고 형님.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또 앞으로 또 복싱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응원할게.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저 미안해.
형님. 아니요.
아, 진짜 미안해.
어디 진짜. 앵강 형은 사실 뭐 선수는 아니니까 뭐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그냥 선배니까 아픈 척 한 거예요. 다른 사람 또 찾아보겠습니다. 또.
자, 진우 형님.
제가 빠른 8호, 8호.
친구네요.
네.
저는 저보다 형님인 줄 알았어요.
원수 우리 만났을 때 빠른 8호인데 내가 친구 아까 했는데 표정이 안 좋으시더라고.
그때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친구네, 친구.
예, 뭐 친구.
예, 아, 그래요. 아니, 제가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이제 복싱으로 좀 도전하려고.
네네네.
그래서 다시 정신 차리려고 좀 마음을 먹었는데요.
보고 있죠.
그래서 로우킥 한 대씩 지금 맞고 다니거든요. 아까 앵강 형한테도 한 대 맞고.
제가 때려.
저 로우킥 정신 차리라고 하고 로우킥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돼요.
아, 저 어떻게 뭐 이렇게
네, 여기 네, 때려주면 되는데.
어떻게 상황?
그냥 때려? 네, 그냥 현만아 정신 차려 하고.
현만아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앞으로 복싱이라도 화이팅 하자. 화이팅. 응원한다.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네.
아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지금 제가 팔을 맞은 거. 그 동현이 형한테 스파링 했었거든요.
스파링 하자.
그래서.
또 하자 그래, 또 하자.
근데 내가 생각을 잘못한 게, 아, 여기 격투기 선수들 너무 많다. <laughs> 뭐 아까 앵강 형도 그렇고 근데 저분들한테 맞아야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예, VIP시사에 왔고요. PD님도 같이 오셨지만 또 저랑 같이 오신 그 저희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제가 사업하거나 어떤 뭐 자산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못되지 않게끔 잘 관리해 주신 분들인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원호 세무사라고 합니다. 명현만 대표님 회계하고 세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성현 대표라고 합니다. 명현만 대표님 사업 잘 되도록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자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시고요. 사업하신 데 도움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정말 좋으신 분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범죄도시 4의 연출을 맡은 허명행입니다. 옆에 계신 훌륭한 배우들과 아주 재밌게 신나게 찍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장동철 역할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캐릭터로 또 갱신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통쾌하고 신나게 함께 옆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이번에 마동석 역할을 연기한 마석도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청담동 복싱클럽 빨리 등록하시고 싶은 분들 빨리 서두르십시오. 감사합니다.
영화 범죄도시4 보고 나왔습니다. 상상 이상입니다. 1, 2, 3도 재밌지만 4, 와 진짜 기가 막혀요. 영화 보는 내내 정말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강력 추천. 사실 PD님도 재밌지 않았어요? 옆에서 계속 웃으시는데 근데 그 찐 웃음 진짜 너무 웃겼어요. 진짜로. 뭔가 좀 또 다음 편도 기대되고 여러분들 같은 범죄도시4 꼭 기대하셔도 좋아요. 너무나 재밌습니다. 근데 범죄도시 5 정도에는 저희가 좀 어떻게 뭐 출연 제의 안 올려나? 제가 연기도 좀 하니까 액션씬도 뭐 좀 되지 않을까요 제가?
범죄도시4 완벽한 영화였어요. 추천합니다. 꼭 보세요.